제로엑스 세력 핸들링 너무 심합니다. 이거 개미털기도 너무 심해. 사실 이때 음봉은 어느 정도 이해는 되거든요. 그냥 개미털기 지대로 하려나 보다 이해하고 이렇게 올려주는 플로우가 맞긴 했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쭉쭉 떨군다고. 이거는 사실 진짜 개미들한테 공포 조정을 제대로 하는 건데 사실 이렇게까지 떨굴 만한 어떤 악재가 지금 없어요. 제가 지난번에 뭐 해킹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거 해킹도 찌라시일 뿐이지 지금 오피셜 된 게 아니거든요. 어디서 해킹 소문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로엑스 뭐 해킹에 대해서 나온 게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해킹 때문인지 찌라시가 돌아서인지 계속해서 투매 물량이 나오는 것 같아요. 투매가 뭐냐면 어느 정도 떨어졌어, 뭐 내가 5% 정도 떨어졌어 라고 한다면 그냥 던지는 거, 공포심이 생겨서 그냥 던지는 걸 보통 우리가 투매라고 하는데 지금 이 제로엑스는 세력들도 세력이지만 투매에 동참하는 그런 개미들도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로엑스 코인 지갑 주소를 좀 보면은 홀더들 중에서 제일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이 지갑 주소 있죠. 14%. 이 사람의 지갑 주소를 우리가 봤을 때 사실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그것도 이틀, 46시간 전, 30시간 전, 9시간 전까지 계속해서 물량을 이동시키고 있는 부분들은 확인이 되거든요. 따라서 지금 이렇게 굵직한 홀더들이 어느 정도 타격을 조금 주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이런 세력들의 세력 노름에 지금 개미들까지 같이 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제로엑스가 이 고점 찍고 나서 얼마나 밀었냐면은 거의 50% 반토막 민 거예요. 어느 정도의 하락세가 진짜 깊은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보통 이렇게 빼는 건요, 진짜 비트코인 완전한 하락장에서 나오는데 지금 비트코인 어때요? 비트코인 하락장이라고 볼 수 있나요? 전혀 아니죠. 비트코인은 지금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거지 사실 뭐 무시무시한 하락장이라고 볼 수 없는데 정말 유독 제로엑스가 많이 빠지고 있어요. 사실 제로엑스가 2월부터 이렇게 많이 올라준 건 맞습니다. 얼마나 올랐냐면은 2월달 저점 기준으로 해서 거의 300%가 넘는 퍼포먼스가 나왔어요. 그래, 올라간 거는 좋은데 여기서 고점 찍고 나서 50% 정도 밀어대니까 사람들이 이거를 견딜 수가 없이 손절을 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물량 투매에 동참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지금 악순환이 발생을 하고 있는 데다가 해킹이라는 뭐 말도 안 되는 찌라시가 돌면서 더욱더 사람들의 공포심을 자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올라갔으면 어느 정도 내어줘야 되는 건 맞는데 저는 내어주는 게 여기 이 음봉에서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다시 한번 이렇게 개미털기를 제대로 하다 보니까 사실 개미들이 이거를 견딜 수 있을까 싶은 거죠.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만약에 내가 뭐 이런 고점에 탑승을 했어요. 뭐 아니면 이런 구간에 탑승을 했는데 지금까지 떨어지는 거를 손절을 못했다라고 한다면 그런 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원래 손절을 좀 칼같이 못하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저는 이런 분들 비난하고 싶은 마음 없어요. 왜냐면은 사실 누가 내가 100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10% 찍히면은 아, 10%? 이거 반등 주겠지. 내일이면 좀 복구되겠지 하는 심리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누가 이거를 손절을 그냥 하겠냐고. 내가 칼같이 손절하는 트레이더라면은 이 컨트롤을 상당히 잘하시는 분들일 텐데 보통 일반적인 수준에서 10% 찍혔을 때 손절하기 좀 어렵죠. 자, 그런데 10%에서 그냥 반등 나오면 다행이야. 갑자기 20%, 30% 되는 게 진짜 순식간이란 말이죠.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손절을 못하게 되면 이건 진짜 계속해서 이 수렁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어저께만 손절했어도 아, 나 몇만 원 버는데 몇십만 원 버는 건데 라는 그런 심리가 계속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뭐냐면은 솔직히 말해서 진짜 심리 싸움이고 대응의 영역이에요. 여기서 대응하지 못하고 이거 질질질질 끌려가게 되면은 그냥 평생 이 코인에서 나는 세력들한테 질질 끌려가는 것밖에 안 되고 세력들이 이렇게 세력놀이하고 털어버리는 이런 과정에서 털려주는 개미들밖에 안 됩니다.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되냐? 지금 만약에 내가 손절 못했어? 그러면 이거 지금부터 대응을 해주셔야 돼. 어떤 대응이냐? 물타기든 손절이든 둘 중에 하나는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제가 왜 물타기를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거 제가 많은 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그런 표인데요. 5%가 손실이 찍히잖아요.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5% 올라가면 돼. 근데 여기 수수료가 붙으니까 이거보단 좀 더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10%가 빠지잖아요. 그럼 우리는 11%가 올라야지 본전이에요. 30%가 빠지잖아요. 그럼 50% 올라야지 본전이고 50%가 마이너스가 찍히게 되면 이때부터는 여기서 100%가 올라야지만 본전이 됩니다. 마이너스 90%가 찍히는 거면요. 900%가 올라야지 본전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 제로엑스 고점 기준으로 만약에 50% 정도 찍혀 있다. 대략적으로 50% 찍혀 있다 한다면 100% 올라야지만 어떻게 돼? 내 본전까지 오는 거예요. 내려갈 때는 50%였겠지만 여기서 올라갈 때는 우리가 100%까지는 올라야지 내 본전까지 온다고요. 그런데 손절을 못 하시는 분들이 또 무서워하시는 게 뭐가 있냐면 여기서 더 빠질까 봐. 그래서 내 계좌가 제로엑스를 가지고 있는 내 계좌가 더 뚱뚱해질까 봐 걱정을 하시는데 이럴 수도 있어요. 여기서 내가 물타기를 안 하고 계속 가지고 있죠. 근데 질질질질 흘렀다가 올라간단 말이야. 올라가는데 내 평단은 여기예요. 근데 올려줄 듯 하다가 다시 올려주지 않고 꼬꾸라지는 경우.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진짜 박탈감을 많이 느끼고 또 한 번 털려버리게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물타기의 중요성을 항상 강조를 드리는데 애초에 제로엑스가 올라간 이유가 뭐예요? 제로엑스는 아시다시피 이 탈중앙화 거래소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시바이누 같은 멍멍이 코인들이 갑자기 막 급등하는 장세에서 제로엑스가 수혜를 받으면서 다 같이 올라갔다고요. 탈중앙화 거래소 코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수혜를 제대로 받은 게 제로엑스인데 지금은 그런 루키 같은 코인들이 살짝 쉬어가서 우리 제로엑스도 같이 빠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아시겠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요, 무조건 롱으로 보셔야 됩니다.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ETF도 있고 거기다가 지금 블랙록이 지속해서 코인 매집하고 있죠. 거기다 캐시우드의 비트코인 52억 발언과 더불어서 한 달도 남지 않은 반감기, 또 올해 있을 금리 인하와 미국 대선, 이런 모든 호재들이 코인의 상방을 외치고 있는데 탈중앙화 관련된 이런 제로엑스가 안 오르고 백이겠습니까? 당연히 올라요. 당연히 올라가는데 여기서 손 놓고 있다가는 우리는 남들 다 돈 벌 때 탈출하지 못하고 백날 천날 여기에 물려있게 된다고요. 저는 그런 플로우는 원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현명한 투자를 하시고 남들 돈 벌 때 패닉 상태에 빠지지 않고 같이 돈 버는, 같이 돈 맛을 보는 그런 기쁨을 누리길 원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런 구간에서 제로엑스 털린다고 그냥 무작정 털리지 마시고요. 세력들 개미 털기 하는 구간에 놀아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구간에서 물타기 진행해주세요. 물타기 진행해주셔서 올라갈 때 이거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 마무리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단순히 제가 차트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방금 보여드렸었던 이런 제로엑스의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부분까지 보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수반이 됐을 때 우리는 정말 비로소 세력 타점을 공략해서 돈을 버는 거겠고, 이런 세력들의 시나리오가 기반이 됐을 때야말로 내 수익률과 승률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까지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도대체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응 전략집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상당히 간단한데요. 하단에 제가 개인 연락처를 띄워놨습니다. 010-2488-3215번으로 코인 이름을 정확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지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제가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우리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요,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러면 말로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전략집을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죠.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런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한번 수익을 내보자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지금 같은 불장에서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 대응 전략집 안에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넣어놨으니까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요. 기회는 전부 다 드렸습니다. 010-2488-3215번으로 코인 이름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대응 자료집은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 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마지막 선물 공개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큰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장기면 장기, 모든 전략들을 다 사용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해 안에 100억 버는 게 꿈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우리 여러분들도 저와 꿈이 조금 같으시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을 사셔야 됩니다. 제가 적게는 10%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수익까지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지금 이렇게 10년 한번 올까 말까 한 이 역대급 기회의 장에서 돈 한번 시원하게 벌어 가보시라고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제가 단순히 뭐 차트만 잘 봐서 이런 수익을 가져갈까요? 아닙니다. 저는 차트뿐만 아니라 시황, 매크로 환경, 그리고 시장이 돌아가는 트렌드와 흐름, 모든 것들을 다 파악하고요. 그리고 단타를 칠 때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렇게 일분 거래량과 더불어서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어떤지, 업비트 거래소에서는 어떤 코인들이 지금 핫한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로 체크가 한번 끝났으면 차트와 종목 분석을 마친 다음에요, 세력들의 동향을 체크합니다. 코인의 장점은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이런 고래 세력들 지갑을 우리가 트래킹할 수 있다는 거겠죠. 따라서 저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검증한 뒤에 종목을 매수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실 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기가 막히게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면요, 여러분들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런 세력 흐름을 포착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강조드립니다. 따라서 앞으로는요, 세력 노름에 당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리고 제가 콕 집어서 강조드리는 그런 코인 한번 사보시기를 바랄게요. 모든 분석이 완료된, 그리고 세력들이 정말 키를 꽉 쥐고 있어서 앞으로 정말 급등밖에 남지 않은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빵빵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고 강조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수익률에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제 명함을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2488-3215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 연락처로 우리 여러분들이 나도 이런 코인 한번 사고 싶다, 나도 이렇게 수익 한번 내고 싶다 라고 요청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제 개인 연락처를 띄워놓은 거고요. 저한테 단타라는 키워드를 보내주신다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단타 코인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반감기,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ETF, 미국 대통령 선거, 금리 인하 이런 모든 호재들이 즐비한 시장에서는요, 그냥 무조건 돈 벌 생각만 하셔야 돼요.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요. 올해는 돈 한번 제대로 벌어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생각만 해주시고 돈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우리 올해 안에 100억 벌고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런 역대급 수익을 원하신다면 하단에 보이시는 010-2488-3215번으로 단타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올해 안에 대출금 갚고 차도 바꾸고 집도 사보고 내 인생이 level up 될 수 있는 그런 수익을 여러분들 맛보세요. 단타 두 글자 잊지 마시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큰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